제가 선수 기마입니다. 원악마고요. 기마 대 원악마 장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열었는데요. 올리면은 차가 안 나올 건가 봅니다. 그럼 별로 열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면포를 했습니다. 장군 부르고요. 뭐 상 올라가면 둘 중에 하나 잡히는데요. 이건 잡히지만 못 돌아올 것 같기도 하죠. 그래도 뭐 잡으면은 일단 잡겠습니다. 왕을 옆으로 할 수 있고요. 포가 넘어올 수 있고, 포가 넘어왔고 일단은 잡고요. 차가 올라와서 쫓아낼 수 있고요. 그죠. 못 돌아오나 봅니다. 열면 차가 올라온다. 마가 올라가면 올린다. 뭐 상이 돌아온다. 열면은 차가 올 때 차가 들어서면 상을 잡고 연다. 차가 올라온다. 상이 돌아온다. 사 올리고요. 뭐 잡혀도 잡으면은 병 두 개랑 상 바꾼 거니까요. 양득한 효과쯤 되겠네요. 그러면은 뭐 그렇게 손해 느낌 아닙니다. 지금 안 잡으면요, 제 차가 여기 잡습니다. 차로 잡아도 되고 상으로 잡아도 되고. 잡을까봐 이거는 여길 열고요. 차대를 한 후에 상이 다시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잡으라는 그런 이야기고, 마가 나온 후에 뭐 잡겠다 그런 것도 되긴 되겠네요. 아, 그쵸. 그러면 손해를 보긴 싫다 그런 소리. 일단은 대를 요청하고요. 이게 포장으로요, 내릴 때 찾았겠다는 안 되는 게 올리면 되니까요.
잡고, 이건 잡으면 마 들어오니까 안 잡고요. 장군 부르고 상달라 잡고, 붙이면은 포장이 오는 게 별론데 일단 차 못 들어오게 하고요. 포장은 뭐 왕 내리고, 차가 들어오고 포장이 같이 오면요 수비가 굉장히 어려운데, 일단 차 못 들어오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수비하기가 괜찮습니다. 저는 일단 상을 잡고, 제 조를 잡겠다 하니까 올라가고요. 지금 뭐 장군 없으니까요. 마가 천천히 올라가도 됩니다. 상 잡을 시간이 잘 안 나오네요. 차가 이쪽 와서 뭐 마달라, 마가 올라간다. 아직은 마달라 못 오죠. 상 있어서. 상 잡아주고요. 포장이 있는데요. 포장을 부르면은 좋은 건지 그거는 좀 모르겠습니다. 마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붙이고 포를 뒤로 한다. 마가 올라가면은 올라왔고요. 마가 올라갈 때 마가 이쪽으로 뜨면서 장군이 있네요. 마가 올라가고요. 포를 뒤집으려고 했는데 차가 올라오고요. 마가 가서 포로 잡겠다 뭐 이런 수 한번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를 올려가지고요. 아, 지금 여기 와서 차랑 여기 동시에 거는 게 가능했었네요. 그런 수가 가능했었는데 일단 여기를 붙일게요. 그럼 상으로 잡을 수 있는데 이제 뭐 포장 부르고 막 이런 거 할 수 있죠. 일단은 마가 가고요. 포장 부르면은 잡으면 마가 여기 떠서 차랑 동시에 건다 이런 소리죠. 그래도 잡을까요? 포가 걸렸는데 살을 올린다, 내린다. 살을 내리고요. 마가 떴을 때요, 제가 막 포를 잡고요, 차 주고 여기 포도 잡고 막 이럴까봐 포가 넘어온 걸 수도 있습니다. 뭐 마가 포랑 차를 걸면요, 일단 면포 달라고 갈 수 있고요. 포가 뭐 넘으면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수니까. 여기 양득. 양득이 싫으면 포로 잡고 마가 잡을 때 잡으면서 말을 차가 지켜준다.
마가 잡겠죠. 이거 그냥 두나요? 이렇게 하면은 양득을 해도요. 여기 말을 차가 지켜주니까 괜찮습니다. 사 한번 붙여주고, 아니면 상이 들어와서요. 마가 이렇게 가서 차랑 포 동시에 갈 때 여기 외통 보겠다고 와도 제가 차로 잡으면 선수기 때문에 안 되는 수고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그러면 차로 잡겠다고 한번 하고요. 잡을 때 잡는다, 잡는다. 마가 뜨면서 장군 차로 막는다. 일단 사 한번 붙일게요. 포가 뭐 하포 같은 거 가겠다 그런 거고. 포 넘고 이쪽 라인 왔으니까요. 그런가요? 이거 잡으면요. 잡을 때 마가 이쪽으로 뜨면 차 잡네요. 아, 저 이쪽으로 뜨면은 자꾸 이쪽만 생각해서 차 못 잡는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잡으면은 사로 막을 때 잡죠. 그러면은 사로 막죠. 그때 마가 이쪽으로 뜨면은 차가 잡히는 모양이네요. 아까 전에도 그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가 저는 왼쪽으로만 갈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뜨면은 이게 차기를 막으니까 상으로 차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10수 전인가요? 그때도 이거를 해야겠다 했는데 저는 말을 왼쪽으로 뜨면은 차가 가운데 와서 막으면은 못 잡는구나 그랬는데 마가 길을 막으면 되네요. 차의 길을. 그럼 이제 차가 잡히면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 여기는 뭐 다리가 아직 두 개니까요. 왕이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장군 일단 포 있는 라인 벗어나고요. 이 사 내리면은 이걸로 잡는다. 이쪽 마도 올라가고 하나 둘 셋. 그 다음 수는 잡고 4로밖에 못 잡으니까 상으로 또 잡고 이제 마 올라가고 상 이제 나오면 되고요. 나오면서 포 걸면 좋네요. 근데 이거 잡으면은 장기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제가 선수 기마였고요. 워낙마 두시는 분 장군 부르면서 초반 수순이 약간은 좀 특이하신 분인데요. 상으로 여기 이제 하나 잡히면서 올렸을 때 이거를 열심히 머릿속으로 했어요. 옆으로 하면 차가 올라오면 간다. 한수 느리죠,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돌아오고. 저희 지금 상황에서 제가 뭐 차로 잡으면은 차로 잡아도 잡을 때 상이 잡으면 이렇게 피해야 되고, 여기서 잡혀도 저는 이익이 있죠. 그래서 올렸고요.
이거는 잡으면 마가 잡고 들어오겠다. 먼저 대하자고 하고요. 이게 포장 부르면요, 생각 없이 내렸다가 차가 잡힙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이런 거는 좀 안 당할 것 같은데 당해본 경험이 한 번도 아니고요. 꽤 여러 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냥 포장 부르면은 특히 초반이니까 빠르게 수순이 막 진행될 때 있잖아요. 그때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차가 잡히는. 근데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잡고요. 잡았을 때 잡으면 마가 잡으면서 포랑 말을 걸기 때문에 잡으면은 마가 잡으면서 장군 부르고 상을 또 잡으러 가면 이렇게 교환이 돼도 상을 잡으면 또 제가 이익이죠. 이거는 포한테 일단 걸리기도 했지만 차 들어오는 게 싫어서 일단 했고요. 막았고 그래서 다시 했고요. 장군은 아니었어요. 살을 미리 들어. 여기 못 오잖아요. 상 때문에 지금. 잡고 올라왔을 때, 아, 여기서 제가 좀 올라와서 실수다 이런 생각을 한 게, 이거 이렇게 오면은 차랑 여기가 동시에 걸려서 이게 참 곤란합니다. 어떻게 보면 병 잡으면서 마 잡고 이러면 제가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장군 나오면요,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피해야 되나요? 차장 부르면? 아, 그죠. 어렵죠. 그렇다고 이게 천공을 못 하잖아요. 포가 있어서. 이거 살을 들 수도 없고요. 뭐 이런 식으로 피하는 거 하나인데 잡으면 다행히 외통은 아닙니다. 마가 있지만 제마도 있기 때문에요. 외통은 아닌데 뭐 차는 어디 뒤로 가나요? 이런 식으로. 아, 여긴 못 가죠. 다시 뭐 빠지긴 할 텐데, 아, 이러면 좀 많이 곤란하죠. 마가 또 여기 잡는 것도 있고, 일단 뭐 포를 넘겨야 되는 건지 말을 잡아야 되는 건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러면은 장기가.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마가 여기 오면 아, 문제가 커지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안 했어요. 그래서 빨리 붙였고요. 그럼 이제 와도 차만 여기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차랑 여기가 안 걸리니까 달라 그러면 그냥 잡으면 되죠. 이런 수를 안 두겠죠. 지금 이 상황이면.
포가 돌아가고 마 올라가고 붙였을 때 상이 지금 일단 포를 걸었잖아요. 차도 간접인데 이건 안 움직일 것 같고 포장으로 피하고 내리고요. 피하고 근데 잡고 잡을 때 양득은 했지만 말을 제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포가 왔고 이거 올렸을 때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거를 이제 잡아야지 했는데 저는 이거를 자꾸 생각해서 잡고요. 마가 이렇게 피하면서 장군의 상으로 차를 잡아야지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차가 와서 맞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생각은 했는데 안 했습니다. 차가 와서 막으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근데 이렇게 진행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잡았을 때 이쪽으로 차가 못 오게 막으면 되는구나. 왜냐하면 장군이 먼저니까요. 차는 못 움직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차를 잡고요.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은 이제 상 나오면은 뭐 어떤 수를 더 두더라도 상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게 계속 진행되면요, 제가 이거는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병 하나 병이 이렇게 교환이 둘 다 되면은 뭐 기물 점수로 장기는 끝나는데 그거 없이 끝까지 진행을 한다면 마상 있고 포도 있고요. 졸도 두 개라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완성할 수 있는 그런 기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